Selamat sore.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 시간에는 삼 강 배울 차례죠, 저희. 네, 삼 강은 지시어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시는 이제 가리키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일반 지시어, 뭐 ini, itu 이런 것들이 있고요. 또 지시부사나 지시형용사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오늘 이 시간 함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시어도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네, 끝까지 함께 들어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어, 강의에 앞서서 그 인도사랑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리긴 했는데 인도사랑 홈페이지 가시면 저희 예문이 훨씬 더 많이 있어요. 그리고 해석도 다 들어가 있고요. 부연 설명들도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인도사랑 홈페이지 가셔서 거기서 다운 받으셔서 유인물 프린트 하셔서 같이 그 유인물 보면서 공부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가 이 강의에서 소개드리, 소개해드리는 예문은 사실 좀 한정이 되어 있죠. 네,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서요. 거기 있는 유인물에 있는 예문들 참고하시면 공부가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네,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오늘 지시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일반 지시어에 대해서 볼 건데요. 일반 지시어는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ini와 itu 두 가지밖에 없어서 두 가지 볼 거예요. 네, 첫 번째로 ini에 대해서 나옵니다. ini는요, 이, 이것, 이 사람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즉 가까이 있는, 말하는 사람으로부터 가까이 있는 사물이나 사물을 가리킬 때 ini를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좀 더 예문 보면서 저희가 좀 더 자세히 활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Nomor satu요. Harimau ini sakit. Harimau ini sakit 이라는 문장이 있네요. 네. 자, 여기 sakit이 서술어가 되고요. Harimau ini가 주어가 됩니다. Harimau는 호랑이죠. 어흥 호랑이, 동물, 무서운 동물. Harimau 호랑이입니다. 그래서 harimau ini 그러면 이 호랑이는 이라는 뜻이 되겠죠. 이 호랑이는 sakit, 아픈, 아프다 뭐 이런 뜻, 뜻을 가진 아이입니다. 그래서 sakit 하면은 아프다. 그죠? 그래서 이 호랑이는 sakit, 아프다 라는 서술어가 됩니다. 여기서 ini가요, 가리키고 있는 것이 바로 뭐예요? Harimau라는 동물, 호랑이를 가리키고 있죠. 그래서 요때 ini는 이 호랑이라고 해서 지시관형사 라고 하면 좀 어려운 것 같지만 그냥 꾸며주는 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꼭 뭐 지시관형사가 뭔데 네, 그거에 연연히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우리는 지금 단지 활용법을 보는 거기 때문에요. 네, 그래서 harimau ini 이 호랑이는 아프다 이렇게 해석된다라는 정도만 아셔도 충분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볼게요. Nomor dua. Buku ini punya dia. Buku ini punya dia. 자, ini가요, buku라는 책.
을 수식하고 있습니다. 뒤에서 앞으로 수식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punya dia, 그의 것이야, 그녀의 것이야. 그래서 punya는요, 가지다, 소유하다 라는 뜻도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소유 대명사의 역할도 나의 것, 너의 것, 그녀의 것 뭐 이런 식으로도 사, 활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buku ini punya dia 그러면 이 책은 그녀의 것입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주의할 것은 ini가 뭘 지금 꾸미고 있다? Buku라는 사물을 꾸미고 있다. 그걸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nomor tiga 볼게요. Ini orang Indonesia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Ini 자체가 주어가 됐네요. 그죠? 이번에는 누구를 가리키는? 사람을 가리키는 지시대명사가 됐습니다. 그래서 ini 하면은 이분은, 이 사람은 orang Indonesia, 인도네시아 사람이다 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Ini와 orang Indonesia 사이에는 지난 시간에 저희 배웠던 adalah가 생략이 된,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ini, 이 사람은, 이분은 orang Indonesia, 이, orang 인도네시아 사람입니다. 네, 그런 뜻이 됩니다. 자, nomor empat 사 번 볼게요. Ini adalah H P saya 라는 문장이 있네요. 그래서 ini, 여기서 adalah를 제가 이, 이번에는 써드렸네요. 그죠? 물론 생략 가능합니다. Ini는요, 여기서는 뭘 가리키고 있어요? 네, 사물을 가리키는 지시 대명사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이것은 adalah H P saya, 저의 핸드폰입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H P는 핸드폰입니다. 핸드폰. 네. 그래서 H P saya 그러면 제 핸드폰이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ini는 가까울 때 얘기하는 거 라고 보시면 되겠죠. Ini는요, 그래서 사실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단어예요. 우리가 인도네시아어 그 단어를 모를 수가 있잖아요. 어떤 식당에 갔어요. 음식을 고르고 싶은데 뭐 무슨 단어인지 모르겠고 무슨 뜻인지 모르겠어요. 그럼 메뉴판에 있는 그림을 보고 ini 이거 주세요. Minta ini, ini. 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죠. 또 옷을 사러 쇼핑하러 백화점에 가셨어요. 근데 뭐 색깔이나 이런 거 인도네시아어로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그냥 옷 골라서 그 들고 점원한테 이거 달라고 ini 하시면 의사소통이 다 가능하겠죠. 사실은 ini 다, 단어 하나만 아셔도 인도네시아 가셔서 뭐 먹고 자고 하는데 크게 <laughs> 네, 그렇게 어려움이 없으실 정도로 ini는 굉장히 중요한 단어라는 거 네, 생각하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보겠습니다. Itu가 나오네요. Itu. Itu는요, 화자로부터 멀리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저 또는 그, 저것, 그것, 저 사람, 그 사람. 네, 요런 뜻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itu입니다.
그래서 저희 itu의 활용법 contoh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Nomor satu 일 번이요. Orang itu dosen saya 라는 문장이 있네요. 그죠? Orang itu dosen saya. 어, 그 사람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사람은 dosen, dosen은 교수님, 대학교 교수님을 말합니다. 그래서 dosen saya 그러면 저의 교수님이다. 저의 교수님입니다. 라는 뜻이고요. 물론 여기에 adalah가 생략이 된 거죠. 그래서 orang itu 그 사람은 해서 itu가 지금 뭘 수식하고 있어요? 뭘 꾸며주고 있어요? Orang이라는 사람이라는 단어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또는 저 사람은 이렇게 되는 거죠. 되셨죠? 자, nomor dua 이 번 갈게요. Kulkas itu rusak. Kulkas itu rusak 이라는 문장이 있네요. 자, kulkas 하면은 인도네시아 더운 나라죠. 아주 아주 중요한 물건입니다. 냉장고라는 단어인데요. Kulkas 하면 냉장고예요. Kulkas itu 그 냉장고는 rusak. Rusak은 고장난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그 냉장고는 고장났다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 itu가 가리키는 게 뭐예요? 사물인 kulkas를 가리키고 있죠. 네, 그래서 itu가 여기서 이렇게 지시 관형사로 네, kulkas를 수식하는 말로 꾸며주는 말로 쓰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nomor tiga 삼 번 갈게요. Itu orang dari mana? Itu orang dari mana? 라는 문장이 있네요. 자, 여기서는요. Itu 자체가 주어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저 사람은 orang dari mana? 어느 나라 사람이야? 어디서 온 사람이야? 어느 나라에서 왔어? 라는 문장이죠. 그래서 dari는요, 뭐뭐로부터 라는 영어의 from처럼요. 뭐뭐로부터 라는 전치사고요. Mana는 뭐 which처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Dari mana 자체가 어디서 왔느냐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itu orang dari mana 그러면 그 사람은 어느 나라 사람이야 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Itu가 여기서 지시 대명사로서 아예 주어 역할을 하고 있죠. 그리고 사람을 가리키고 있죠. 네, 그런 역할을 하고 있구나. 그걸 보시면 됩니다. 자, nomor empat 사 번 갈게요. Itu tas lama 라는 단어 문장이 있네요. 자, itu tas lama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Itu 여기서는요, 사람이 아니라 사물을 가리키는 지시 대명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tas는요, 가방이라는 뜻이에요. Lama는 오래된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tas lama는 오래된 가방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그것은 또는 저것은 오래된 가방이야 라는 뜻이 됩니다. 네, 어떠, 어떠세요? 활용하실 수 있겠어요? 네, 네, 하실 수 있겠죠. Ini와 itu 이거 저거 그거 두 가지만 네, this that처럼 네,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요.
자, 이제 두 번째로 지시 부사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시 부사는요, 세 가지밖에 없어요. Ini, 죄송해요. <laughs> 여기, 저기, 거기. 그렇게 세 가지밖에 없어요. 여기는 뭐야? 여기는 가까운 곳. 화자가 말하는, 말하는 사람으로부터 가까운 곳에 있는 것을 가리킬 때 우리가 여기라고 표현하죠. 그리고 저기는 뭐가 될까요? 저기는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둘 다에게 멀리 있는 경우에는 저기 쓰시면 되겠죠. 그리고 거기는요. 거기, 그거는 듣는 사람으로부터 가까운 거. 말하는 사람으로부터는 좀 떨어져 있지만 듣는 사람으로부터 가까울 때 우리가 거기라고 얘기하죠. 거기 있는 곳 좀 줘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저기, 거기 요 세 가지밖에 없으니까요. 저희 자세히 다시 한번 네, 보면서 예문 보면서 네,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sini, 여기라는 뜻이에요. 자, contoh nomor satu, tikus ada di sini라는 문장이 있네요. 자, tikus 하면 쥐 있죠. 찍찍찍 쥐 동물. 네, 쥐가 많습니다. 네, 인도네시아에 <laughs> 쥐가 많아요. Tikus ada di sini. 쥐가 어디 있대요? 있다. 우리 ada는 배웠어요. 그죠? Di도 배웠어요. Di 어디 어디에 라는 뜻이에요. Sini 여기에, 그죠? 여기에 있다. 쥐가 여기 있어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그럼 nomor dua 이 번 갈게요. Di sini macet 이라는 문장이 있네요. Di sini가 어, 이번에는 앞으로 왔어요. 그죠? 네, 인도네시아어는요, 이렇게 문장 구조가 사실은 좀 많이 유동적인 편입니다. Di sini 여기에, 여기가 뭐 이런 뜻이 되겠죠? Macet, 길이 막힌다. 교통체증을 macet이라고 합니다. 인도네시아에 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네, 한 번이라도 뭐 출장이든 뭐든 여행이든 가보신 분들은 인도네시아의 그 자카르타의 교통체증이 얼마나 심각한지 아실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심각합니다. 네, 아주 큰 문제예요. 빨리 풀어야 할 숙제인데 정부는 정부 나름대로 이런저런 네, 뭐 방책을, 네, 대책을 내놓고 있지만 잘 풀리지 않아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 구어에서 실제로 macet이란 단어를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이 macet이란 단어는요, 외워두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왜냐하면 인도네시아 사람들과 약속을 했어요. 늦어요. 왜 늦을까요? 교통체증 때문에 늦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macet이란 단어는 네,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Di sini macet, 그래서 여기 막힌다. 음, 길이 막힌다. 여기 길이 막힌다. 이런 뜻이죠. 네, 그래서 sini는 여기라는 뜻이다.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볼게요. Sana 하면 저기라는 뜻입니다. Sana. Contoh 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Nomor satu. Nenek datang dari sana. Nenek datang dari sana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Nenek은요, 할머니를 뜻하고요. Datang은 오다 라는 단어 뜻을 가지고 있는 동사예요. Datang 오다. Dari sana 저기서부터. Dari는 뭐뭐로부터, from과 똑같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할머니께서 저기에서 오신다 라는 뜻이죠. 할머니께서 저기로부터, 저기에서 오시, 오시는구나. 네, 그런 다, 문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두 번째 예문 보도록 할게요. Nomor dua. Di sana ada apa? Di sana ada apa? 라는 문장이 있네요. Di sana 저기에가 되겠죠. Di가 어디 어디에니까 저기에 ada apa? Ada 있니? Apa 무엇이 있니? 라는 뜻입니다. Apa는요, 무엇에 해당되는 의문사예요. 근데 제가 첫 시간에도 설명드렸듯이 인도네시아어에서는 의문사의 위치가 유동적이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맨 앞에 오지 않고 지금 맨 뒤에 왔어요. 그쵸? 그래서 di sana ada apa 그러면 저기에 뭐가 있니? 라는 문장이 되겠죠. 네. 자, 그 다음에 거기 볼게요. 지시부사의 마지막 세 번째 거기, 거기는요, situ라고 말합니다. Situ. Contoh 예문 볼게요. Nomor satu. Atasan saya pergi ke situ. Atasan saya pergi ke situ 라는 문장이 있네요. Atasan은요, 상사라는 뜻이고요. Saya, 저의 상사님이, 우리 어, 직장 내에서의 상사 있죠. 네, 그런 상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저의 상사께서 pergi ke situ, pergi 하면 가다라는 동사고요. Ke 어디 어디로를 나타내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ke situ 그러면 거기로가 되는 거예요. 제 상사께서 거기로 갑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서는 situ가 ke situ, ke라는 전치사와 함께 쓰였다. 거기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Nomor dua, 이 번 볼게요. Sopir baru dari situ, sopir baru dari situ라는 문장이 있네요. 그죠? Sopir 하면요, sopir는 운전기사, 운전사 있죠. 네, 운전기사를 말하고요. 기사님. 네, baru dari situ, sopir baru dari situ. 그쵸? 네, 그래서 sopir baru, baru는요, 새로운이라는 뜻이에요. 물론 막 이런 어, just, 영어의 just처럼 막 이런 부사도 있습니다. 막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방금 막 이런 거요. 여기서는 sopir baru 해서 새로운 기사가 되겠죠. 새로운 기사가 뭐가 생략된 거예요? 동사가 생략됐어요. Datang이라는 동사가 생략되고 있네요. Datang은 오다라는 뜻이죠. Dari situ, 거기서부터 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datang이라는 단어를 사실 굳이 쓰지 않아도요. Dari는 뭐뭐로부터잖아요. 그러니까 어디 어디에서 그 다음 뭐가 오겠어요? 왔다밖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오다라는 동사를 생략할 수 있는 거예요. 인도네시아어에서는 이렇게 추측할 수 있는 뭐 문맥상이라든지 전후 상황상 추측할 수 있는 동사는 생략을 합니다. 그래서 sopir baru dari situ 이 문장도 가능해지는 거죠.
새로운 운전기사가 거기서 왔어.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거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 뭐 다른 회사가 될 수도 있고 다른 지방이 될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거기서 왔어. 이런 문장이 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지시부사 sini, sana, situ 요 세 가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요. 지시 형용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시 형용사에는요. 첫 번째 begini 또는 seperti ini라는 아이가 나오네요. Begini, seperti ini 둘 다 이렇다, 이러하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원래 seperti ini는요. Seperti는 뭐뭐와 같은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어, 이와 같은이 되는 거죠. ini가 뒤에 왔기 때문에 이와 같은, 그죠? 그래서 이러하다, 이렇다, 이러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두 개가 합쳐져서 그냥 그렇게 의역하시면 되겠습니다. Begini seperti ini라고 읽습니다. Contoh nomor satu 보도록 할게요. Minta coba makan begini, minta coba makan begini라는 문장이 있네요. Minta는요, 뭐뭐 해주세요 라고 하는, 할 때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부탁을 하거나 뭐 요청을 하거나 그럴 때 minta라는 아이를 쓰시면 되는데요. Minta coba, coba는요, try라는 뜻입니다. 시도해보다, 네, 해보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요. Makan 하면 먹다라는 동사입니다. 그러면 coba makan은 먹어봐봐 이렇게 되는 거죠. Minta coba makan 먹어보세요 이러는 거죠. 드셔보세요. Begini 이렇게 드셔보세요 이런 뜻이죠. 자, 인도네시아 사람들은요, 손으로 밥을, 원래는 손으로 밥을 먹습니다. 물론 포크나 어, 숟가락을 지금은 뭐 격식을 차려야 하는 다, 자리에서는 사용을 하지만 그냥 원래 보통 인도네시아 사람들은 손으로 밥을 먹습니다. 오른손으로 밥을 먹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드셔보세요. 손에, 손으로 이렇게 밥을 드셔보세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단어가 될 수도 있겠죠. 네. 이 상황에서는 어떤 상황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그래서 일 번 minta coba makan begini 하면 이렇게 드셔보세요 라는 문장이 되는 거죠. 네. 자, nomor dua 볼게요. Contohnya begini 라는 문장이 있네요. Contoh. 제가 자주 <laughs> 말씀드리는 단어죠. 첫 일 강부터 contoh. 예라는 단어였어요. 그죠? 예, 예시, 예문 할 때 그 예. 그래서 contohnya begini 그러면 그 예는 이러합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러면 이러, 이렇다고 얘기를 하니까 다음에 contoh 예문을 뭐 예를 설명을 해주겠죠. 그래서 contohnya begini 그러면 얘는 이렇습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어, 그 다음 nomor tiga 삼 번 볼게요. Mereka membaca majalah seperti ini. Mereka membaca majalah seperti ini라는 문장이 있네요. Mereka 하면 그들이라는 뜻이고요. Membaca 하면 읽다. 뭐 책을 읽다, 잡지를 읽다, 글자를 읽다 하는 그 읽다 있죠.
읽다고요. Majalah 하면 잡지예요. 그래서 그들은 잡지를 읽습니다. 그런데 seperti ini가 뒤에 있네요. 여기서 seperti ini는 majalah를 수식하고 있는 아이죠. 네, 꾸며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러한 잡지를 읽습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seperti ini가 majalah를 꾸며주는 말처럼 여기서는 사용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egini, seperti ini 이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는요. Begitu, seperti itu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begitu, seperti itu 그러면 저러하다, 저렇다, 그렇다, 그러하다 뭐 이런 뜻으로 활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ontoh nomor satu 볼게요. Kalau begitu, saya tunggu di sini. Kalau begitu, saya tunggu di sini 라는 문장이 있네요. Kalau begitu 하면 그렇다면 이라는 뜻이에요. 원래 kalau는요, 뭐뭐라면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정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네, 뭐뭐라면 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그렇다면이 되는 거죠. Kalau begitu가 합쳐져서. 그래서 얘는요, 그냥 숙어처럼 외워두시면 굉장히 많이 활용하실 거예요. 네, 실제로 구어에서도 일상생활에서도 그렇다면 나는 이렇게 할게요. 그렇다면 저는 갈게요. 그렇다면 뭐 그 사람이 이렇게 한대요. 이런 식으로 그렇다면 이란 단어를 사실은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kalau begitu가 중요합니다. Kalau begitu는 그냥 하나 숙어처럼 네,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Kalau begitu 그렇다면 saya tunggu di sini 저는 tunggu 하면 기다리다 라는 동사예요. Di sini 좀 전에 방금 배웠어요. Sini가 뭐였죠? 네, 빨리 까먹으신 분은 앞에 빨리 <laughs> 찾아보세요. Sini 여기였잖아요. 그래서 di sini 하면 여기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saya tunggu di sini 그러면 저는 여기에서 기다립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두 번, 이 번, 네, <laughs> 두 번이, 이 번, nomor dua. Alasannya begitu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Alasannya begitu, 그쵸? Alasan, 이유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이유는 begitu, 그러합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lasannya begitu, 그 이유가 그러합니다. 어떻게 어떻게 설명을 하겠죠. 해, 해, 하고서는 이미 앞에서 이유를 설명하고 뒤에 얘기를 할 수도 있고요. 그쵸? 네. 그 다음에 nomor tiga 볼게요. 삼 번. Silakan begitu 라고 되어 있어요. Silakan 하면요, 뭐뭐 하세요 이런 뜻으로 왜 영어의 please처럼요. 네, 뭔가 음, 뭐 앉으세요, 들어오세요 이렇게 할 때 있잖아요. 우리 네, 그럴 때 뭐뭐 하세요 이렇게 사용하시는 아이가 silakan이에요. 그러면 silakan begitu 그러면 그렇게 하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 네, 그런 문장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활용하실 수 있고요. 더 많은 예문이 인도사랑에 있습니다. 유인물 보시면서 다른 예문도 꼭 함께 공부를 해주세요. 그럼 훨씬 더 이해도도 높아지고요. 이해를 완벽히 하셔야지 활용하실 때 탁탁 생각이 나거든요. 네, 그래서 꼭 유인물 인도사랑에서 다운받으셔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이요. 네, 이번에는 segini, segitu라는 아이가 나오네요. Begini, begitu 우리 앞에서 배웠어요. 그런데 be가 뭘로 바뀌어요? 지금 se로 바뀌었어요. 그 뜻이 달라집니다. 그쵸? 네, segini, segitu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Segini 하면 이만큼이란 뜻이고요. Segitu 그러면 그만큼이란 뜻이에요. 뭐뭐만큼이란 뜻이 됩니다. Se가 붙어서 뭐뭐만큼이란 아이가 붙게 되는 거예요. Segini, segitu 보겠습니다. 자, contoh 활용 볼게요. Nomor satu. Minta segini saja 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saja는요. Saja 하면 어흥 이 사자가 아니고요. 뭐뭐, 뭐 단지, 오로지, 뭐뭐만 요런 뭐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또 물론 그 외에 뭐뭐 하는 게 더 낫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요. 구어에서 일상생활에서 saja를 굉장히 많이 써요. Saja는요. 축약해서 S가 탈락이 돼, 돼서요. Aja라고도 많이 합니다. 네, aja 또는 saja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inta 뭐뭐 해주세요. 네, 요청을 할 때 말하는 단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Minta segini saja 그러면 이만큼만 주세요가 되는 거예요. 그 만에 해당되는 아이가 saja고요. Minta 뭐뭐 해주세요. 그래서 minta segini saja 그러면 이만큼만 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어, 우리 물건을 사러 갔어요. 과일을 인도네시아 열대과일 굉장히 마, 마, 맛있죠. 막 꿀 친 것처럼 막 달잖아요. 그쵸? 꼭 한번 드셔보시고요. <laughs> 네, 아직 네, try 안 해, coba 안 해보신 분들은 네, 과일 드셔보시고요. 어쨌든 과일 사실 때 이만큼만 주세요. 이렇게 표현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minta segini saja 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Nomor dua 갈게요. Anda mau beli hanya segitu saja. Anda mau beli hanya segitu saja. 이런 문장이 있네요. Anda, 당신이죠. 이인칭을 높이는 말이라고 저희 지난번 인칭 대명사 시간에 배웠습니다. Anda mau, mau는 원하다라는 뜻이에요. Beli, 사다라는 거고요. 그럼 mau beli니까 사고 싶다가 되겠죠. Anda mau beli, 당신은 사고 싶습니까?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Hanya, 오직, 단지, segitu saja, 그만큼만, 그죠? 오직 그만큼만, 단지 그만큼만 사실 건가요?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거는 어, 슈퍼 갔어요. 직원이 물어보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Anda mau beli, 아, 죄송해요. Anda mau beli hanya segitu saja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렇게 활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저희 오늘 이 시간 지시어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요. 일반 지시어, 지시부사, 그리고 지시 형용사까지 어떤 단어들이 있는지, 그리고 그 활용법은 어떻게 되는지, 어떤 상황에 쓰면 좋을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네, 머리에 쏙쏙 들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제 머리에 있는 거 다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저희 다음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Terima kasih.